웅하이 돈이 되고 도움이 되는 정보 트렌드라디오 웅빠입니다. 우연히 신문기사를 검색을 하다가 연 팔 퍼센트의 대박 적금이 나왔다는 기사를 발견했는데요. 과연 이 팔 퍼센트의 이자를 우리가 고스란히 받을 수 있을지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보러 가시죠.
머니맨.
상품 이름은 우리종금, 그러니까 우리종합금융의 더드림 정기적금인데요. 우리은행 아니에요. 우리종합금융입니다. 네, 즉 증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자는 기본 이 점 오 퍼센트에 추가로 우대금리 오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총 팔 퍼센트까지 주는 상품이라고 합니다. 더 드림적금의 특징은 가입기간 육 개월, 월 불입액은 십에서 오십만 원 이하로 일만 원 단위로 불입할 수가 있고요. 증권사 상품이지만 우려하시는 것과 달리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오천만 원까지 보호가 되는 예금자 보호 상품입니다. 이자는 월복리이고 만기에 일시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입 가능 기간은 삼월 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약 오만 좌, 그러니까 오만 명 선착순으로 가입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가입을 해놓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가장 궁금한 게 금리, 이자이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팔 퍼센트까지 받기는 정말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지난번 특판으로 아주 초대박이 났던 하나더 적금과 비슷한 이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적어도 오 점 이 퍼센트까지는 이자를 수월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를 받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팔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과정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먼저 일단 이 더드림 정기적금에 가입을 하시면 기본금리 이 점 오 퍼센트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규 가입이시면 일 퍼센트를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우리은행도 아닌 우리 종합금융계좌는 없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삼 점 오 퍼센트까지는 수월하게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단부터가 좀 어려운데요. 먼저 일 단계로는 이 적금의 가입자 수만큼 우대금리를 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백 명이 가입을 하면 영 점 오 퍼센트를, 삼천 명이 가입을 하면 일 퍼센트를, 그리고 만 명까지 가입을 하면 최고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준다고 하는데요. 지난 하나더 적금이 삼 일 동안 백삼십육만 좌가 팔린 걸 보면 일만 명 가입은 충분히 달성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때에 따라서는 이거 다음 주 되면 막히겠는데 이런 생각도 드네요. 무튼 그래서 일만 명 이상이 가입이 되면 기존 삼 점 오 퍼센트에 일 점 오 퍼센트를 더해서 총 오 퍼센트의 이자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 단계는 씨엠에이 체크카드를 발급하셔야 되는데요. 발급만 해도 영 점 이 퍼센트의 이자를 더 주고 체크카드를 사용을 하면 사용 실적에 따라서 최고 일 퍼센트까지 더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한계를 느낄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실질적인 이자는 체크카드 발급까지만 하는 오 점 이 퍼센트라고 봅니다. 물론 체크카드를 사용하실 분들이라면은 육 퍼센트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바로 금융투자 상품을 가입을 하는 고객한테 가입 금액에 따라 우대 이율을 주는 건데요. 전단채, 회사채, 씨피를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최대 이 퍼센트까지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 팔 퍼센트 이자를 주게 되는데 말씀드렸듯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오에서 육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오 점 이 퍼센트 이자로 육 개월간 오십만 원씩 불입을 하면 총 사만 팔천칠백칠십이 원의 이자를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육 퍼센트를 받으신다면 사만 사천 원 정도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대박 상품은 맞고요. 정말 팔 퍼센트까지 준다면 초초 대박 상품이 되겠지만 아마 팔 퍼센트까지 받으실 분들은 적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가입 방법은 스마트폰으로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우리은행이 아닌 우리 종합금융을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을 하시고요. 어플을 설치하신 후 비대면 입출금 통장을 만드신 후 오른쪽 상단에 메뉴를 누르시고 금융상품몰을 누르시면 예금란이 나옵니다. 그 예금란을 누르시면 더드림 정기적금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네, 현재 약 오백 명 정도 가입을 한 상태로 나오는데요. 이런 상황이면 만 명은 무난히 가입을 할 것 같고 오만 명까지도 금방 가입이 될 것 같네요. 무튼 이렇게 우리종금의 더드림 적금을 알아봤는데요. 지난 하나더 적금이 삼 일간의 특판이었다면 이번 적금은 오만 명 한정으로 가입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적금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꼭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저는 돈이 되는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 트렌드 라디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돈 많이 벌어요. 웅빠이.